안녕하세요, 주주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일로 키트를 써가지고 저 기지에 몰래 침입하기를 할 건데 재밌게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럼 바로 시작! 유, 유 악마 가자. 오, 버섯맵. 오, 우와, 멋지다. 뭔가 옛날 맵 같아. 블럭을 사가지고 조금 침입을 해야 돼. 오, 조개 껍데기도 모아주고.
응?
전혀 모르겠지. 도망가. 가자. 이번 녹화에서는 제가 굉장히 말을 안 해서 아, 모르겠어. <laughs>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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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저기에서 마법봉이 나온다면 얘기가 달라지?
Nope.
아, 여기서 레블이 나온다면 얘기가 달라지? 아,
Nope.
아! 어! 아! 어! 어? 어떻게 살았냐? 집에 돌아가. 어떻게 살았냐 이거? 레전드 그림 사주고, 그리고 양털 캘 때 철도끼까지 사주고 중앙 침대 깨러 가자. 가자. 뭐 진짜 빨라. 주황도 없지, 주황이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죽였고. 가자.
수면 처치면 끝이네? 핑크팀. 쟤만 잡으면 끝이야. 와. 네! 승리! 아, 여러분 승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첫 판에 승리를 했고요. 분명 콘텐츠가 적군 집이, 적군 기지에 침입해서 몰래 자원을 훔쳐먹는 거였는데 얼떨결에 승리 콘텐츠로 가게 되었습니다. 바로 다음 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포즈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레벨! <gasps>